법륜 스님은 국내에서도 강연과 세미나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스님의 강연과 저서는 불교뿐만 아니라 인생의 다양한 영역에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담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세 부류의 친구가 있다. 첫 번째 부류는 음식과 같아서 매일 필요하다. 두 번째 부류는 약과 같아서 가끔씩 필요하다. 세 번째 부류는 질병과 같은 것으로 항상 피해 다녀야 한다. 세상에서 의견을 물어서는 안 되는 세 가지가 있다. 그것은 여자에게 그녀 친구에 대해서 묻는 것, 겁장이에게 전쟁에 대해서 묻는 것, 장사꾼에게 대누리에 대해서 묻는 것 등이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첫째, 가장 바람직스러운 것은 지성이다. 그러나 지성이 모자란다면 돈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가 돈은 없지만 착한 아내를 가지고 있으면 결점을 숨길 수 있다. 아무리 친한 벗이라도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 친구는 속담과 같다. 건강한 거리까지 접근해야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 가까이 가면 몸을 댄다. 그리고 이 경우는 아내도 마찬가지이다. 인간은 인간을 혼자서 모두 독차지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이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사람이 물가에 서서 물속을 들여다보면 처음엔 자기 모습이 크게 보인다. 그러나 차츰 허리를 굽혀서 보면 모습은 점점 작아져 보인다. 어떤 인간이라도 가까워지면 작아지기 마련이다. 왕이고 독재이고 알고 보면 보통 사람과 다를 것이 없다. 자신을 남과 비교하였을 때 작아 보이는 것은 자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애매한 친구보다는 차라리 분명한 적이 낫다. 우리가 가장 대하기 힘든 것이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친구이다. 진정한 친구인가 아니면 적인가를 도무지 구별할 수 없는 사람은 상대하기 곤란하다. 인간은 친구를 만나면 누구나 속마음을 털어놓게 된다. 그런데 그 친구가 적인 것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 그 적이 자기에게 요구하는 것과 요구하지 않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상대와 사귈 때 애매모호한 자세로 친구인 양하는 것은 비겁한 짓이다. 그것보다는 차라리 확실한 적이 낫다. 굴을 치다 보면 조금은 꿀맛을 볼 수가 있다.
나쁜 환경에 던져진 사람은 그 환경에 영향을 받기가 쉽다. 또한 좋은 환경을 접하게 된 사람도 그러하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서로 어울리려는 성질이 있으며 적응력이 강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과 사귀게 됐을 때에는 그 사람의 환경이나 지나온 이력들을 고려해야 한다. 그 사람은 그가 자라온 세계나 처해 있는 환경을 척도로서 몸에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인간이 본성이 착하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세상 모든 사람이 착하다고는 할 수 없다. 절에서 자라온 사람이나 수도원에서 생활한 사람이 신을 믿지 않거나 나쁜 사람이 되기가 어렵듯이 술집 여자나 카지노에서 일하는 사람이 정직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자기가 꿋꿋하고 올바르게 살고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면 자신부터 확고히 세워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을 단단히 지켜야 한다. 향수 가게에 가면 향수 냄새가 없는다. 좋은 친구를 선택하라. 인간은 누구든지 영향을 받음으로 말하는 것이다. 아이들을 보면 그 부모를 알 수 있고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보통 사람이라면 친구를 사귈 때 좋지 못한 것이나 나쁜 것에 물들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착한 사람이 나쁜 사람을 선도하려고 해도 그 뜻을 이루기보다는 자기마저 악에 빠지기 쉽기 때문이다. 손님과 생선은 사흘만 지나면 악취가 난다. 남의 일에 초청받아 갔을 때 그 집 사람들이 환영한다고 해도 너무 오래 머물러서는 안 된다. 손님은 비와 같은 것이어서 적당하게 뿌리면 기뻐하지만 장마가 되어서는 안 된다. 밀가루 장수와 굴뚝 청소부가 싸움을 하면 밀가루 장수는 검어지고 굴뚝 청소부는 희어진다. 현명한 사람은 싸움을 하지 않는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재산은 친구이다. 인간은 누구나 일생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수가 한정되어 있다. 싸움은 자신의 재산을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서로가 득이 되는 것이 없다. 싸움은 졸렬한 자기 주장이다. 현명한 사람은 자기를 주장할 때 좀 더 사리에 맞는 방법을 택한다. 감정에 끌려 자기를 주장하려고 할 때 싸움이 일어난다. 지혜로서 상대방을 설득하려는 자는 감정을 나타내 보이지 않는다. 이쪽에서 감정을 내보이면 상대방도 감정으로 맞서게 되기 때문이다. 현명한 사람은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될지라도 자기 자신은 감정을 눌러버린다. 서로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화해를 하려고 할 때 한쪽만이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가 간혹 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는 화해가 이루어지기 어렵다. 왜냐하면 타협으로부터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양쪽이 모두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여 대립관계에서 벗어나 대등관계로 바뀌어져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싸움을 한 사람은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 설령 자기에게 잘못이 없다고 해도 무엇인가를 찾으려 노력해야 한다. 이것이 화해의 원칙인 것이다. 한쪽의 잘못만은 인정하고 화해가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결국 그 한쪽의 잘못을 비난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이다. 이것으로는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서로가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을 비는 것이 가장 좋은 화해의 방법이다. 지성만으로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려 하는 것은 마치 사막에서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 같다. 사막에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은 헛수고이다. 그리고 지성이 있다는 것은 지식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다. 지성을 많이 쌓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소중한 대접을 받는다. 왜냐하면 식자를 알고 있으면 편리하기 때문이다. 그는 그가 알고 있는 지식 때문에 소중히 여겨지는 것이지 인간으로서 사랑받고 존경받는 것은 결코 아니다. 이와는 반대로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인간으로서 사랑을 받는다. 언뜻 보면 지성을 가진 사람이 마음씨 고운 사람보다 소중히 여겨지는 것 같다. 그러나 결국은 마음씨 고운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것이다. 마음씨 고운 사람이 지성까지 겸비하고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이다. 이런 사람은 지도자감으로 매우 좋다. 그런 사람은 사막에서도 사람들이 물고기를 구해다 줄 것이다. 바늘귀도 두 사람의 친구와 빠져나가기에는 그리 좁지 않으나 서로 원수가 된 친구에게도 천하도 좁게 느껴진다. 두 사람이 싸웠을 때 먼저 타협하는 사람이 인격을 높인다. 싸움이란 냇물과 같다. 한번 작은 냇물이 생기면 큰 냇물이 되어서 다시는 작은 냇물로 되돌아오지 않는다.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사람은 친구를 잃지 않는다. 친구가 꿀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친구까지 할아 먹어서는 안 된다. 상대를 물어뜯을 수 없다면 이빨을 보이지 말라. 친구의 결점을 먼저 찾으려 애쓰는 사람은 친구 복이 없다. 사람들 앞에서 모욕을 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피를 흘리게 하는 것이 낫다. 파리와 같은 인간은 남의 상처에 모여들고 싶어한다. 사람을 한쪽 손으로 밀 때에는 다른 한쪽 손으로 그 사람을 끌어당겨 주어라. 적에게 숨겨야 할 것은 친구에게도 숨겨라.
나쁜 친구는 당신의 수입에 대해 신경 쓰고 헤아려도 당신의 지출은 생각하지 않는다. 위대한 인간에게는 반드시 위대한 적이 있다. 사람을 사랑하려거든 사람에게 거칠게 인사를 할 줄 알아야 한다. 말을 부리려거든 채찍보다 모기로 다루는 것이 낫다. 누구든 애교를 떠는 자에게는 조심을 하여라. 친구인 체하는 사람은 마치 철새와 같아서 날씨가 추워지면 당신 곁을 떠난다. 인간은 혼자서 식사할 수는 있으나 혼자서 일할 수는 없다. 동료가 없더라도 자기 혼자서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동료가 없으면 혼자서 해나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잘못이다. 또 자기가 없으면 동료가 해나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더욱 큰 잘못이다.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는 따뜻하게 경의를 표하라. 그러나 그만큼 의심하여라. 모두가 서 있을 때 앉아서는 안 된다. 모두가 앉아 있을 때 서 있어도 안 된다. 모두가 웃고 있을 때 울어서는 안 된다. 모두가 울고 있을 때 웃어서도 안 된다. 사람을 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현자처럼 존경하고 도둑처럼 의심하는 것이다. 좋은 손님은 도착하자마자 환영을 받고 나쁜 손님은 도둑처럼 의심하는 것이다. 손님은 비와 같은 것이어서 가끔 오면 좋지만 장마처럼 오래 끌면 곤란하다. 현명한 적은 사람을 현명하게 만들지만 어리석은 적은 사람을 어리석게 만든다. 어리석은 자를 업신 여겨서는 안 된다. 어리석은 자가 있기 때문에 당신은 현명해지는 것이다. 한 사람의 오랜 친구가 역시 열 사람의 새로운 친구보다 낫다. 자기에 대한 평판을 듣고 싶거든 평소 이웃 사람들의 소문에 귀를 기울여라. 한 번 사람에게 속은 후에 만일 같은 사람에게 두 번 속았다면 자기 자신을 원망하라. 이웃은 소중한 존재이므로 사랑해야 한다. 설령 트럼펫을 불며 시끄러운 이웃이더라도 무릇 훌륭한 예의범절이다. 남의 좋지 않은 예의범절을 용서해 주는 것이다. 물고기는 물이 없어지면 죽고 사람은 예의가 없어지면 죽는다. 예의범절을 깨달은 사람은 예의범절을 모르는 사람에게 마음을 쓰려고 하지 않는다.